토요 묵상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0절에서 23절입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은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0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의 일부분입니다. 이 구절들은 단순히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감사의 표현이나 혹은 편지의 마지막을 마무리하는 그런 형식적인 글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 본문들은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가장 핵심적이고 실제적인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상황에서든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참된 만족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빌립보서가 기록된 때는 61년에서 62년 정도입니다. 이때 바울은 감옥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때 감옥 생활은 지금의 감옥과는 좀 많이 다릅니다. 그때에는 죄수들이 자신의 생계를 스스로 해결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음식과 필수품들을 외부의 도움 없이는 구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빌립보 교회에 바울에 대한 후원과 도움은 너무 절실하고 필요했던 것입니다. 이 고대 그리스 로마 문화에서 우리가 이제 이 본문을 살펴볼 때 그 당시의 문화 중에 우리가 알아야 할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후원이라는 개념입니다. 고대 그리스 로마 사회에서 후원은 매우 중요한 사회적 제도였는데요. 부유한 후원자가 예술가나 혹은 철학자, 종교 지도자를 경제적으로 지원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당시에는 굉장히 흔했던 것이고, 그리고 지원을 받는 사람들은 자신을 지원해주는 후원자에게 존경을 표하는 것이 일종의 문화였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헬레니즘 철학에서 볼 때에 자족이라는 개념이 있었는데요. 이 개념은 당시에 최고의 덕목으로 여겨졌던 것들입니다. 외부 상황에 의존하지 않고 내적 평정을 유지하는 것, 그것을 당시 사람들은 어떤 이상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빌립보 교회의 후원을 받는 것과 그리고 자족할 줄 알았다라고 하는 이 자족이란 개념은 당시 문화에서 볼 때는 특별한 일은 아니었고 일반적으로 늘 일어나던 일 중에 하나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바울이 이야기하는 자족과 당시 사람들이 추구하던 자족의 개념 사이에 차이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울이 추구하는 자족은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자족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개념들과 배경 지식을 가지고 오늘 본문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10절을 보면요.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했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바울의 기쁨은 물질적인 지원에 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바울의 기쁨은 주 안에서 누리는 기쁨이었는데요. 이 원문을 보면은 다시 싹이 난다라는 이 표현은요, 식물이 시들었다가 다시 꽃을 피우는 그러한 모습을 묘사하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빌립보 교회의 바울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적절한 기회를 기다리고 있었다라고 보아야 합니다. 바울도 이러한 빌립보 성도들의 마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도움을 주고 싶어 했지만 기회가 없었다라는 표현은 지리적 또는 경제적인 어떤 어려움과 제약이 있었던 것을 의미합니다. 마게도냐에서 로마까지는 상당한 거리가 있었고요. 안전한 전달 방법을 찾는 것도 분명히 어려운 일이었을 겁니다. 11절에서 13절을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여기서 이제 자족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자족은 스토아 철학에서 이야기하는 자족과는 다르다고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철학자들이 이야기하는 자족은 인간의 이성에, 인간의 어떤 의지와 인지와 이성에 의한 것이라면 바울의 자족은 철저하게 그리스도에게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것을 배웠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단어는 단순히 내가 무언가를 지식적으로 알게 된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요. 오랜 시간을 통해서 행동으로, 삶으로, 경험을 통해서 체득했다, 터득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바울은 다양한 상황들을 경험하면서 이러한 비밀들을 터득했습니다. 비천과 풍부라는 표현이 나오는 것을 보면서, 이 극단적인 대조들을 보면서 우리는 바울이 경험한 삶의 경험이 굉장히 넓은 스펙트럼 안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3절을 보면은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날 이 말씀은 좀 종종 잘못 인용되기도 하는데요. 이 말씀은 세상적인 성공이나 개인적인 야망을 성취하는데 그것을 약속해 준다라는 의미의 말씀은 아닙니다.
이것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견디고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받아낼 수 있다는 그 성취의 약속의 말씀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든지 그 어떤 궁핍과 풍부와 배고픔과 배부름에 그 모든 것을 포함하는 상황에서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견디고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으로 14절과 16절을 보면요. 여기에는 보면은 참여하였으니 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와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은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여기에서 참여하였다는 것은 단순한 도움이 아니라 깊은 교제와 동역을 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빌립보 교회는 바울의 고난에 단순히 어떤 동정을 표해서 물질적 후원을 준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 고난에 함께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빌립보 교회가 복음의 시초부터, 즉 교회가 설립된 초기부터 지속적으로 바울을 후원해온 유일한 교회인 것을 여기서 강조합니다. 그리고 이어 나오는 주고받은 일이라는 이 단어는요, 어떤 상업적인 용어입니다. 주고받는 일. 그러니까 서로에게 유익이 되는 그런 관계였다라고 이야기하죠. 바울은 영적인 가르침을 빌립보 교회에게 주었고요. 빌립보 교회는 그에 대한 어떤 감사의 마음으로 물질적인 후원을 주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17절과 18절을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바울은 자신의 동기를 분명히 밝힙니다. 바울은 개인적인 필요 때문에 빌립보 성도들에게 영적 유익을 위해 개인적인 필요 때문에 빌립보 성도들이 준 그 물질적인 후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여기서 빌립보 성도들의 영적 유익을 위해서 그들의 후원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를 위해 받은 것이 아니라 빌립보 성도들을 위해 후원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 이야기가 뒤에 나오는데요. 풍성한 열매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풍성한 열매는 그들의 선행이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열매로 인정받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어 나오는 또 다른 단어가 있는데요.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라고 되어 있죠. 풍성한 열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빌립보 성도들의 아름다운 열매로 인정받는다는 것과 그 향기로운 제물은 구약의 제사제도에서 가져온 표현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제물을 향기로 묘사하는 용어입니다. 즉 정리하면은 빌립보 교회의 바울에 대한 후원은 단순히 인간적인 선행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영적 예배라는 의미입니다. 그들의 신앙이 열매를 맺는 아름다운 풍성한 열매이면서 동시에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께 드리는 영적인 예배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것을 자신의 유익이 아니라 빌립보 성도들의 그 아름다운 이 신앙이 결과를 맺고 열매를 맺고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영적 예배가 될 수 있기 위해서 이 후원을 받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네, 이제 다음으로 19절을 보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구절은 빌립보서 전체에서 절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라는 친밀한 표현으로 시작해서요, 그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그 확실성을 이야기 선언합니다. 그 풍성한 대로는 하나님의 무한하신 자원을 의미하고요. 영광 가운데는 그 공급의 영광스러운 방식을 나타냅니다. 이 모든 쓸 것은 물질적인 필요뿐만 아니라 영적인 그리고 정서적인 필요까지 포함합니다. 즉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전인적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신다는 포괄적인 약속의 선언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20절과 23절은 이제 이 빌립보에 보내는 편지의 이제 마무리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서 볼 수 있는 것은 가이사의 집 사람들이라는 표현입니다. 네. 이는 로마 황제의 궁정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가이사의 집 사람들이요. 즉, 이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이 제국의 심장부에서도 지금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에서도 그곳에서도 지금 복음이 전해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바울의 감옥 생활조차도 복음 전파의 기회가 지금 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지금 이 마지막 인사 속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바울과 같은 상황의 환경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과 건강상의 문제와 인간관계의 갈등, 다양한 어려움과 문제들, 도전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한 소망을 줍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모든 상황을 능히 이겨낼 수 있고 또한 참된 만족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서로를 향한 사랑과 나눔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영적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전하고자 한 복음의 능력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함께 말씀을 나눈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말씀과 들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이 있다면 그 마음을 놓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아버지 앞에 나아가며 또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또 말씀하시고 가르치시고